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저희 아기가 어느덧 돌이 지나 벌써 십사 개월 베이비가 되었는데요. 또래에 비해 성장이 남달라서 상위 구십오 퍼센트의 피지컬을 가진 덕에 얼마 전부터 신생아 카시트에 몸을 구겨넣는 상황을 연출하더라고요. 그래서 카시트 거부가 오기 전에 열심히 다른 제품을 알아보던 중에 때마침 브라이텍스에서 다음 버전 카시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라이텍스 어드밴스픽스 사 카시트예요. 구 개월 이상 구 킬로그램 아기부터 열두 살 삼십육 킬로그램 아이까지 유아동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toddler 카시트고요. 한번 구매하시면 오래오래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안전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 차량에 직접 설치하는 요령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브라이텍스 제품이 튼튼하고 안전하다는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세계 여러 명차 브랜드에서 순정 카시트로 채택될 만큼 독일의 엄격한 테스트와 평가 프로그램에서 높은 안정성을 인증받은 카시트인데요. 외관부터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지 않나요? 높은 강성의 일체형 프레임으로 깊고 넓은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아이의 신체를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고요. 머리 보호대 역시 아이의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줘서 충격을 최소화하도록 만들어졌어요. 브라이텍스 카시트만이 가지고 있는 세계 특허 안전기술로 제품을 더욱 믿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에게 안전하고 올바른 탑승 자세를 만들어주는 시큐어 가드는 사고 시 아이가 미끄러지는 submarine 현상을 방지해주고요. 차량의 정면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 다른 부위에 비해서 복부 충격의 위험성이 증가가 된다고 해요. 이 디자인을 통해서 복부 충격량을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에 직접적으로 고정을 하는 부위인 아이소픽스 역시 브라이텍스의 세계 특허 기술력이 더해진 피벗 링크 아이소픽스예요. 차량이 충돌했을 때 수직과 수평 두 방향으로 충격을 분산시켜서 아이의 머리와 목에 가해지는 충격량을 최소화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외에도 카시트 외부에 돌출되어 있는 측면 쿠션이 있는데요. 돌리는 형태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카시트에 가해지는 측면 충격을 분산시켜주고 흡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안정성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튼튼하고 안전한 건 알겠는데 무엇보다 아이가 편안하게 탈 수 있어야 카시트 거부 없이 잘 태울 수가 있겠죠. 아이가 오랜 시간 차에 있더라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세 단계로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되고요. 하나의 버튼으로 아주 간단하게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부드러운 쿠션감을 갖춘 시트와 오 점식 안전벨트로 아이가 답답하거나 불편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색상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Cool Flow Black부터 Blue Marble, Storm Gray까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색상마다 소재가 다르니까 제품 구매 전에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구 개월부터 열두 살 아이까지 성장에 맞춰서 toddler에서 주니어 포지션으로 쉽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헤드레스트 역시 열 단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오래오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에 직접 설치를 해볼 건데요. 사실 엄청 간단하고 쉬워서 지금 설명 한 번만 들으시면 저보다 더 빨리 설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설치 전에 카시트가 차량에 기스를 내지 않도록 보호 매트를 깔아주시는 게 좋고요. 뒷면에 줄을 당겨서 아이소픽스를 최대 길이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차량의 설치 부위를 확인해 주시고 정확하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설치가 됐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반드시 양쪽으로 흔들어서 이게 정확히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이소픽스 부분을 보면 완전하게 설치가 됐을 때 이 초록색으로 인디케이터가 변경이 되니까 이 부분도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뒷면에 줄을 꺼내서 확장한 다음에 트렁크에 있는 고리에 걸어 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지금까지 브라이텍스 어드밴스픽스 사 카시트 여러가지 디테일부터 설치 방법까지 살펴봤어요. 이 정도면 한 번의 구매로 우리 아이들 안심하고 오래오래 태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길어지는 코시국에 아무래도 자유롭게 돌아다니기는 어렵지만 좋은 거 많이 많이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 아이와 함께 차 안에서 안전하게 드라이브 하시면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